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이 정말 꼭 한번 해보셔야 할 상황에 대해서, 점검해야 될 상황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할 거예요. 오늘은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안 되는 거예요. 자, 당구장 가면은 당구대 이런 점이 찍혀 있어요. 초구 출발하는 가운데 점, 여기가 헤드 스팟인데, 그냥 뭐 two point 여기 당쿠션 가운데 이렇게 놓고, 여기 저 반대편에 점을 하나 찍습니다. 뭐 스티커를 붙여도 되고요, 점을 찍어도 되고, 이렇게 하나 해 놓을게요. 여러분들이 저기를 굴려서 공 중심이 저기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끔 칠 수 있느냐를 분명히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이거를 딱 20번 정도만 쳐보세요. 구장 가시면은 집중해 가지고 숨 멈추시고, 자, 저는 한 두 번만 해볼게요. 자, 맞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대부분의 오른손잡이들이 치면은 약간 이렇게 나갈 겁니다. 아니면 큐가 돌아 나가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걸 왜 20번이나 해보라고 하냐면요, 분명히 한 방향으로 빗나갑니다. 이 점이 안 맞아요, 여러분들. 한 요 정도 빗나갈 거예요, 요 정도 선이. 그 빗나간 선을 알고 있어야 내가 보정을 하든지 해서 고치겠죠. 여러분들 공 못 맞히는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눈으로 보는 선이랑 내 큐선이랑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못 맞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가까운 공을 치면은 이렇게 빗나가도 어느 정도 맞겠죠. 근데 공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가 맞추고 싶은 두께를 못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맞추고 싶은데, 이렇게 맞추고 싶은데 공은 이렇게 가니까 얇게 맞거나 이렇게 가서 두껍게 맞거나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러분이 한 20번 정도 해보시고 한쪽 방향으로 쏠린다. 그리고 이 중심에서 벗어나는 게 한 2cm, 1cm 그 정도 된다 그러면은 그만큼을 내 머리를 숙이고 옮겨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보는 건 저기지만 조금 오른쪽을 봐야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회전도 분명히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여기서 요쪽을 맞거나, 그죠? 요쪽을 맞거나 하면서 회전이 오른쪽으로 실릴 겁니다. 오른손잡이들은. 그럼 공 중심도 제대로 못 나누신다는 얘기예요. 공이 똑바로, 요즘은 이 흰 공이나 노란 공, 요새는 빨간 공까지 점이 찍혀 있죠. 점이 회전을 요렇게 요렇게 하게끔 해야 내가 중심선을 친 거예요. 그죠? 공이 이렇게 돌거나 이렇게 돌거나 하면은 분명히 위에서 살짝 오른쪽 쳤거나 왼쪽 쳤거나 한 거겠죠. 너무나 당연하지만 공을 이렇게 수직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자, 수직으로 돌았죠? 그러면 똑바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공 돌 때 살짝 대각선으로 돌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심하신 분들은 진짜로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먼 거리를 조준해서 내 조준선과 큐선이 일치하는지 확인해 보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동네에서 300 치시거나 250, 300 치시는 분들도 고수죠. 물론 동네에서 고수인데 그분들도 해보시면은 여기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왜? 그분들 항상 가까운 공을 선택해서 치시기 때문에 어려움을 느낄 수가 없죠. 이렇게 먼 공에 대해서 많이 쳐보질 않았을 거예요. 잘 치는 고수들은 항상 가까운 공 선택해서 실수를 줄여나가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조준선이 멀어질수록 많이 벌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일단 우리가 당구 칠 때 제가 제일 강조하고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는 절반 두께부터 요 우리나라 국내 중대에서 두 칸 정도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그죠? 이 가까운 거리에서 무회전 치고 절반을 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가까우니까 많이 안 빗나가겠죠. 큐선 어떻게 가죠? 큐 때 중앙선이 빨간 공 끝면을 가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공이 이런 식으로 날아가서 맞겠죠.
자, 이렇게 맞으면은 요 부딪히는 제일 적고 가는 방향을 확인해 보시면은 요 중심, 중심 연결하는 방향으로 나갑니다. 그럼 저쪽 코너 쪽으로 가요. 그죠? 그러면 두께가 내가 정확하게 보냈는지, 지금 현재 내가 공을 정확하게 보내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일 적구가 맞는 방향을 보고 아, 내가 두께를 정확하게 맞췄구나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준하셔서 치시면은 빨간 공이 이런 방향으로 날아가면은 잘 맞히신 거예요. 꼭 저렇게 꽉 안 박혀도 되고 요 근처만 가시면 비슷하게 맞추신 거니까 그 정도만 한번 해보세요. 자, 그 근처만 가면 돼요. 자, 요렇게 가면 돼요. 그냥 그 근처로만. 반드시 해보셔야 되는 게 이 가까운 거리부터, 가까운 거리 무회전, 또 이쪽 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쪽 면도. 자, 이렇게 갔죠? 조금 모자랐어요. 여기 맞든 여기 맞든 여기 맞든 상관없어요. 절반 비슷하게만 쳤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쪽은 쉽게 되고 한쪽은 조금 어렵게 될 거예요. 얇게 맞을 수도 있고 두껍게 맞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가까운 거리부터 절반 맞힌 연습을 하시고, 요게 이렇게 코너 쪽으로 가면은 아, 절반 비슷하게 맞췄구나 아셨죠? 그 다음에 회전 주고 맞히는 연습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쪽 면을 맞출 거예요. 이쪽 면, 왼쪽 면 맞추는데 왼쪽 회전을 줄 겁니다. 그러면은 공이 자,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여기다가 회전을 이렇게 주면은 제 큐선이 어디가 있죠? 자, 큐선이 보이시죠? 공 바깥쪽을 조준하고 있습니다. 큐선 자체가 빠져보면은 여기서 한 7mm, 8mm 정도 바깥쪽을 조준하고 있어요. 이렇게 대각선 회전 줬을 때예요. 대각선 끝으로 회전 주고 이렇게, 그러니까 10시 반 정도 회전 줬을 때 반 두께를 치려면은 요 정도를 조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큐선이 이렇게 되게. 자, 물론 회전을 주기 시작하면은 스커트와 커브 현상이 일어나는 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짧은 거리는 그냥 그대로 조준하고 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절반 비슷하게 맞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번에는 자, 왼쪽 면 맞추면서 오른쪽 회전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겹치면은 제가 큐선이 요렇게 들어가죠. 요렇게. 자, 요렇게 들어갔는데 요걸 치워보면은 자, 여기를 조준하고 있어요. 요 조준하는 데가 어디쯤 되냐면은 제1적구 중심선이랑 이 끝선이랑 가운데 정도 돼요. 그 중간 정도. 이 중심이랑 끝선이랑 그 중앙 정도 되니까 요거는 뭐 이제 감각적인 거니까 너무 정확하게 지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정도 보고 치시면 된다. 최종적으로 이게 그 정도를 보는지 안 보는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맞는지 안 맞는지는 얘가 절로 가야 맞는 거예요. 저 부분으로. 자, 여러분, 요런 식으로 공이 간다는 걸 알았어요. 요렇게 가야 여러분들이 아, 절반 비슷하게 쳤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대쪽도 하셔야 되겠죠. 반대쪽 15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쪽면 했으니까 반대쪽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됐어요. 잘 됐어요. 이제 요 정도, 이제 두 칸 정도 거리는 내가 두께 잘 맞출 수 있어. 이러면 어떡하죠? 더 멀리 넘어갑니다. 자, 이만큼 넘어가요. 이만큼 넘어가서도 앞에서 말씀드린 조준법 똑같죠? 제가 무회전부터 해볼게요. 무회전부터 조준법 똑같이 해서, 자, 보셨나요? 각도가 빨간 공 어디로 갔죠? 저기 원포인트를 향해서 날아갔어요. 여기서 이렇게 조준해서 공을 맞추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절반 정도 맞추면은 얘가 이 방향으로 나갑니다. 그죠?
자, 이 방향으로 나가요. 여기서 이렇게 절반 정도 맞추면 거리가 굉장히 멀어졌습니다. 그죠? 아까의 2배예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분명히 왼쪽 면 맞추고 왼쪽 회전 주면은 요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치는 힘에 따라서 이게 더 두껍게 맞을 수도 있고 얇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천천히 치면은 얇게 맞겠죠. 조금 세게 치면은 두껍게 맞을 겁니다. 왼쪽 회전 주면은. 그런데 일단은 내 큐선이 요렇게 나간다 생각하고 한번 쳐보시고, 거기서 아, 이 힘으로는 뭐 약간 얇구나 그러면은 조금 더 안쪽 조준하시고, 두껍구나 그러면 바깥쪽 조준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10시 반 주고 그렇게 조준한 다음에 그대로 쳐볼게요. 자, 원포인트 근처 맞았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절반 비슷하게 맞췄구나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단순하지만 이런 연습을 해 놓으셔야 내가 두께를 맞추고 또 제일 적고 가는 방향을 알고 당구 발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이 절반 두께에 대한 거는요. 그러면 이번엔 반대쪽 1시 반 회전 주고 절반 맞춰 볼게요. 자, 조금 두껍게 맞았죠? 자, 여러분 못하셔도 실망하지 마세요. 선수들도 정확한 반두께 맞추기 힘듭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선수들이 이런 두께를 침으로써 내공의 진로를 안전하게 확보하는 거예요. 내공 진로는 40 몇 프로, 뭐 50 몇 프로 이렇게 두께가 조금 틀려도 내공 진로는 거의 이렇게 갑니다. 38도 정도 나가죠. 여기서 요 조준한 요 선에서 38도 정도 나가니까 요 진로가 거의 흔들리지 않으니까 내공 가는 각도는 일단 확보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정교하게 막 원포인트 정확하게 안 맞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 해보세요. 자, 이번에 맞았죠? 아시겠지만 제 공 자꾸 여기 박히죠. 그죠? 여기서 요 각에서 여기서 맞고 나가니까 요 각도가 거의 38도 정도 된다. 그죠? 이 공은 여기서 출발해서 요 각에 30도 정도.
자, 오늘 진짜 너무나 당연한 얘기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반드시 연습을 해 보셔야 돼요. 첫째로 내가 보내서 맞출 수 있는지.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못 맞춰요. 진짜로. 이거는 제가 해봐서 아는데 대대 28점 치는 분들도 못 맞췄어요. 자, 이렇게 놓고 연습이 없으신 분들, 이제 체계적으로 하신 분들은 뭐 25점들도 맞히는데, 그냥 막 배우신 분들 중에서 동생 한 친구가 28점 치는데도 이거 못 맞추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는 요 선이랑 맞춰놓고 여기를 보면서 내 큐선이 똑바로 움직이나 보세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요 포인트를 내가 계속 가려야 되겠죠. 똑바로 놨으면은 움직이면서 포인트 위에서 움직이는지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잡혀요. 그러면 여기를 안 보시고 저기만 맞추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 큐선이 하다 보면 막 포인트가 옆에 보이고 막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포인트 안 보이게 움직이시는 거를 신경 쓰시고 왔다 갔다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저는 이제 안 봐도 되죠. 저는 저기만 볼게요. 끝에만 이렇게 보다가 자, 이렇게. 자, 여기 포인트 다시 또 가죠. 이렇게 일자로. 여러분들 오늘 너무 당연한 얘기 했는데요. 일단 당구란 게 내 공을 목표 지점으로 보내야 하는 시작되는 운동인데, 내가 목표 지점 보내지 못하면 공을 못 맞춰요. 제1 목적구, 제2 목적구, 표적구 못 맞히죠. 두께를. 처음에 내 공 보내는 것부터가 당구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구장에서 점을 향해서 한번 쳐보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